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들이 섭취하는 육류의 체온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것은 섭취하는 기름기가 혈관에서 그대로 존재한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소가 삼십팔 도입니다. 소의 체온이 삼십팔 도, 돼지가 삼십팔 점 칠 도에서 삼십구 점 팔 도, 닭이 사십일 점 오 도에서 사십일 점 칠 도입니다. 염소는 삼십팔 점 오 도에서 약 사십일 도까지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일 도까지이죠. 소기름이 사람 몸 혈관에서 원활히 돌려면은 약 사십 도 정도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 몸은 삼십육 점 오 도인데 사십 도까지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단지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운동으로서 체온을 높여주는 그 방법밖에는 별 다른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대부분 육상동물의 지방은 상온에서 고체인데 식물성 기름은 액체입니다. 이와 같이 각기 다른 체온에 존재하는 기름기를 사람이 먹게 되면 결국 기름기가 몸의 구석구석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몸속에 존재하는 이러한 기름기를 어떻게 그럼 녹여서 사람 몸 밖으로 내보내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섭취를 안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만은 전혀 육류를 섭취 안 하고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최대한 나이가 들수록 기름기를 자실 때에는 기름기 부분을 가위로 잘라내야 됩니다. 만약에 그 고기를 구워 드신다면은 삼 인분을 시키면 한 일 인분 정도는 좀 기름기가 나옵니다. 그 아까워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어, 버리시고 제거하시고, 그리고 일단 몸속에 섭취된 기름기를 내보내는 방법 중에서 가장 간단한 방법은 몸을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몸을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어, 숨이 약간 가쁠 정도로 운동을 하여 체온을 상승시켜야 합니다. 체온을 상승시키지 않으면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거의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그 육류들의 기름기가 우리 몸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이 끈끈해지고, 어, 말초 혈관에 기름기가 플라그로 되어서, 어, 피의 소통을 원활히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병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좌우지간에 그 체온을 상승시켜 혈액 속의 기름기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고기를 드시는 분은 고기를 먹었으면은 반드시 운동으로 체온을 높여 빼내는 방법 외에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고기를 드시고 운동도 하지 않으면은 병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고기는 먹은 만큼 그만큼 운동을 하고 움직여서 그 기름기를 빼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이나 약초 등 한방요법으로 당뇨 수치가 떨어진다고 하여 생활 습관을 그대로 하고, 분명한 것은 약의 양은 증가하게 되고 당뇨 수치는 지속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약을 끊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은 당뇨 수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지 않습니다. 절대 지속적으로 증가하지 않습니다. 또 약을 먹는 분이 바로 약을 끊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바로 약을 끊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약의 양을 서서히 줄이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보통 약은 일주일 정도 복용을 하면은 그 약 성분이 며칠씩 몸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약을 복용하시고 일주일 후부터는 약의 양을 줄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칼 같은 것으로 약을 이 등분에서 하루 분량을 이틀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틀분으로 해도 몸속에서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아주 중증 환자라도 한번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사가 처방하는 양을 일주일 정도는 그대로 자시고 일주일 뒤부터는 약을 하루분을 이틀분으로 만든다는 것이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약을 줄여 나가면서 생활 습관과 음식 습관을 바꾸면서 삼 개월 정도 되면은 나는 약을 반드시 끊을 것이라는 이런 생각, 신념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을 나는, 나는 반드시 끊는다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어, 먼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몸은 생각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말이나 언어나 행동은 그 사람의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지속적으로 생각하게 되면 분명히 몸은 거기에 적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를 장악하는 것은 용어, 언어, 즉 말입니다. 말은 생각을 전제로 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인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사람을 장악하는 것은 사람을 장악하는 것은 돈도 아니고 언어, 즉 말이라고 했습니다. 안 된다, 낫지 않는다, 약을 먹어야 된다, 약을 먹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몸은 그에 맞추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바꾸어서 고혈압병과 당뇨병이란 없다. 그 증상만 있을 뿐이다. 나는 삼 개월 안에 약을 줄이고 혹은 약을 끊을 것이다 라는 그 신념의 생각이 몸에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생각만 그렇게 한다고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생각에 따른 생활 습관의 변화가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당뇨와 고혈압이란 어디까지나 그 증상이므로 이 증상은 수시로 변화한다는 생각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몸은 모든 것이 정상화될 것이라는 생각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사실 고혈압과 당뇨병은 영양가 있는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는 데서 비롯된 것이 확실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양껏 먹어도 별 무리는 없지만은 거의 매일 이, 삼 일에 한 번씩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을 탐하다가 보니 영양 과잉이 되는 것입니다. 당뇨 증상이 오래가면 거의 고혈압 증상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나 혈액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못 먹는데 어떻게 당뇨와 고혈압 증상이 나타납니까? 그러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의학 상식으로도 증상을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완화되지 않고 자꾸 그 매일 더 악화되는 것입니다. 단지 행동에 옮기는 신념의 문제입니다. 운동을 일주일에 오 일씩 한 시간씩 꾸준히 수십 년을 한다는 게 과연 결코 쉬운 일이겠습니까? 자기 의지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죠. 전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병들면 본인은 물론이지만 가족을 걱정시키고 괴롭히는 것입니다. 건강은 본인 나보다도 가족을 위해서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프면은 가족에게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은 가족을 위해서 하기 싫어도 운동은 해야 합니다. 음식도 조절해야 합니다. 편안한 거 싫어하고 맛있는 음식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디 있겠습니까? 절대로 반드시 절제가 필요합니다. 노력하고 인내하고 고통받으면 반드시 그만큼 그 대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부지런하면은 국민병이라고 불리우는 당뇨병이나 고혈압은 없어지게 됩니다. 선천적인 병을 제외하고는 바로 자신이 병을 만드는 것입니다. 가족을 생각하십시오. 움직이기 싫어도 움직이고 너무 몸을 편안하게 하지 마시고 자신을 테스트 하십시오. 반드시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병이란 움직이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몸에 찾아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계속 움직이면은 혈액순환이 되고 몸의 근력이 살아나서 그 병은 달아나고 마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그 자체가 혈관을 청소하는 운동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움직이십시오. 할 것이 없으면은, 할 일이 없으면은 자원봉사를 다닌다든지 동네 골목 청소라도 하십시오. 그러면 칭찬 듣고 건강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겠지만 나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움직이고 운동하십시오. 게으른 자가 얻는 것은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게으른 자한테는 반드시 병이 찾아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십시오. 그리고 모든 병에서 금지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술을 먹지 마라, 담배 피우지 마라, 스트레스 받지 마라, 육류 섭취를 줄이라, 단 것을 많이 먹지 마라, 잠을 푹 자라, 짜게 먹지 말아라. 이런 금지 항목은 고혈압이나 암, 당뇨 등의 모든 병에 공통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병에 공통이 된다는 것은 모든 병의 원인은 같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스트레스 받지 말 것, 이 스트레스란 사실 어떻게 보면 필요한 것입니다. 스트레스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는 어느 정도 받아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스트레스가 나를 활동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는 물리학에서 그 근거를 두게 되었는데 의학에서 그 스트레스라는 용어를 가져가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버-, 스트레스란 버티는 힘을 말합니다. 버티는 힘이 강하다는 것은 스트레스에 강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사실 스트레스란 없습니다. 스트레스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레스 없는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스트레스란 버티는 힘으로 사람에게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부 의사들이 스트레스란 단어를 만들어내었는데 나름대로 모든 것에 스트레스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에 최대한 버티는 힘은 존재합니다. 식물에도 버티는 힘은 존재합니다. 스트레스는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스트레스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존재할 뿐입니다. 즉 모든 병의 원인은 피, 혈액입니다. 암 역시도 마찬가지 혈액과의 관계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번에도, 전번 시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면은 모든 병의 근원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